아따 참.
그래? 아니 원래 이렇게 많이 벗어? 두 분?
어 저는 <laughs> 진짜 유난 애지는 것 같아.
제이나 씨 그리고 셀린 씨
어 저는 제이나입니다.
네네.
네.
셀린
네네.
나 아는 언니가 이거 처음 봤을 때, 아 김진영 누구야? 엑소랑 닮았다 이랬대. 연예인상, 아이돌상.
어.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남자들 좋아하게 생겼다.
음.
근데 약간 솔지 느낌이 있다. 약간 좀 당당한 스타일. 약간 저번에 민지? 민지 느낌 있지?
나 민지? 에?
아, 아 이건 좀 죄송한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아예 비슷한데 뭔가 결이 좀 다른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음.
아 조금 예,
좀 아쉽다.
음.
예 아쉽습니다.
아니
예 아쉽습니다. 바로 진짜
어? 아 언니! 나 갑자기 나 나오잖아. 사람들 다 놀랄 거 아니야. 결이 완전 달라서.
그러니까 저희 너무 이렇게 물어보시겠지? 어떻게 나오겠지?
아니 옷
팔꿈치가 좀 까만데?
진짜로
존나 까만데? 흑검치네.
아니 뭐야 여기 아니 남자 수영장 진짜 지옥이잖아.
누구야?
얘 육준서?
아니래.
아니야.
어, 제가 잘생긴 건 알고 있었습니다.
아 마이너스 10점.
음.
그리고 거울을 보면 제가 제 눈에 빨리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제발.
아 나 진짜 아...
음, 꼴등.
오케이 블루 보이.
꼴등. 아! 잠깐 잠깐 stop stop stop. 마이너스 100점.
이렇게 들어와서 인사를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웃을 때 안 웃으면 살짝 닮았, 닮았는데?
반 넘게 먹은 거 아니야?
거의 거의 주식 아니야 주식.
맞네?
언니 웃어야 돼.
웃어?
언니 맨날 웃는데?
아니 언니 남자만 보면 썩어 표정. 오.
우와! 에?
들은 가요.
아 잠깐 언니.
언니 너 따라하지 마. 난 육준서가 성격이 되게 나는 좀 가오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네 얘가.
음, 전혀.
그니까 그래서 그래서 인기가 많았나 보다.
그런 게 좋다. 응. 아.
음.
어?
음.
아 역시 언니. 어?
무빙에 나왔던 김도훈 닮지 않았어?
아 김도훈 내 이상형이잖아.
약간?
목소리가 지린다.
그니까.
그니까.
뭘 해도 설레네.
아 잠깐만 잠깐만.
무슨 일에?
아 잠깐.
그, 걔 육준서 보니 보다가 이 사람 보니까 완전 느낌이 여유롭고
음, 음.
음, 어른 남자 같아.
어, 어. 연애 많이 해본 느낌?
음.
아니 오빠 왜 이래요?
정수 씨 너무 예쁘다.
이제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돼.
아니 약간 멀리서 느낌이 강훈?
근데 좀
음.
강훈? 강훈?
너도 이뻤어.
언니?
아니 친구가 이렇게 많은데
응? 꼬신다.
아, 절제해야지 근데 남자면.
아니?
여기서 뭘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같이 자자는 거잖아.
남자가.
시안 씨는 완전 정수 씨한테 빠진 것 같아.
음 맞아.
음.
안 그러고 싶은데 이미 능숙함에
아 맞아 맞아.
그래.
음.
감겨버린 것 같아. 불안하실 것 같다.
맞아 맞아.
너무
하나씩 하나씩 잘한다.
능숙하고 지금 되게 뭔가 매끄럽게 대화는 되고 자연스러워는 보이는데 저는 보면서 설렘이 느껴지지
에?
어 나는 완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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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성한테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주는 모습일지 아니면은 조금 더
시안 씨는 잘 남자한테는 뿅뿅인데 정수가 그 시안을
그래, 어.
아.
좋아하는지는 살짝 잘 모르. 못 놀지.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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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파견이야?
여성분 아니야?
아 좀.
아 이거 보다 보니까 좀 웃긴데 근데?
개그캐 아니야?
대화래.
아.
약간 너 기다리는 그, 그, 그림을 한
어.
와.
추억이
육준서는 한 명 꽂히면 그냥 그 사람만 볼 것 같아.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그게 근데 멋이야.
음.
잘 간.
월미를 해. 과연 멀미할 때 어떻게 할지.
그러면 그냥 이렇게.
아, 비달래?
어머 여자 너무 귀엽다.
유진 씨는 되게 재빠르게
그니까 이 언니는 또 다음 타자 잡으러 가야지.
아, 맞아.
음.
다른 사람도 봐야 돼서.
음.
음, 아직 첫날이니까.
아!
거봐.
좀 하지 마! 요, 요.
먹었네.
에?
네, 너무 감사해요.
음.
뭐야? 우리는 저거 짜갈도 32 캐리어 한
맨날, 오!
근데 생각.
15kg 되는 것 지금 이 3층 4층까지
아, 이런 남자친구 있으면
어, 야. 너무 빠졌어.
완전 빠졌어.
오.
아 근데 이렇게 입소문 타잖아?
끝났네.
그럼 너도 나도 관심
조준민까지.
어,
되게 가져.
그래.
그러니까 여유 진짜 여유가 있는 거랑 여유 있어 척 하는 거랑 거랑 조금 다르긴 해.
여기는 척하는 거.
대박으로 나갔네.
뭘 비키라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금 뭐 하는
뭐야, 근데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액팅에
아, 좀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해 이거 실수 못 해주겠다. 진짜 뭐 하는 거야?
액팅 아닌가?
기선 방금 뭐였는데 기선제요.
기선제야.
파.
왜 자꾸 기선제압을 하는 거야?
그니까.
그니까.
거봐 진경 언니 표정 표정 진짜 안 좋아지셨잖아.
항상 또 기선제압이
딱 나긴 한데.
그래요?
나래? 딱 나라고?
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뭐래? 왜 이 언니 왜 이래 아니?
이 언니 왜 이래?
영상 편지라도 해야 되나?
아, 야, 야, 야.
야.
장모님한테 뭐 영상 편지라도 해야 되나?
아, 저 뭐, 야, 이 언니.
야.
아이씨.
아이씨.
느끼고 어, 되게 특이하다. 나랑 이렇게 다를 수가 있네. 그래서 궁금하다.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에?
에?
언니.
음,
당근산.
당나귀?
어, 약간 귀여운
거봐! 근데 개웃기게 이 언니도 당나귀라고 너무 오버하니까 동키 같아. 그게 그거잖아, 언니.
방금도 입장 봤어.
이분은 약간 좀 낯을 가리시는 것 같아.
제 이모부 보이시는
음, 음.
많이 가리는 것 같아.
태환보다 태호야.
왜?
왜냐면 개웃겨서 <laughs> 그냥 차라리 둘이 만약에 둘 중에 하나 꼭 고르라고 하면
생각보다 남자일 맞아.
사귀라고 하면? 태호야?
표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
아, 네.
아, 얘 목걸이 봐라.
국동호 씨입니다.
언니!
국동
제가 천국도에 같이 가고 싶은 여성분은 김아린 씨.
태호면 진짜 웃겨.
태호? 아니야. 에이, 설마.
장태호 씨.
여성분의 이름은 이시연입니다.
이시연입니다.
아, 이 언니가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진짜. 음, 부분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거봐 내가 태환보단 태호라 했잖아.
저는 어.
왜냐면 웃기니까. 사실 웃긴 게 진짜 임팩트가
차라리?
만약에 태호 씨를 선택하면 맞아요.
크거든. 아 진짜 왜 저래 이러는데 근데 웃긴 거야.
맞아.
태호 씨는 태환 씨
같이 있으면 재밌으니까. 언니 쪽심 있게 가자. 천국도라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아, 언니.
장태호?
거봐.
아니, 저러면서 왜 골라,
그니까.
근데 이런 매력이 있나 봐.
언니?
느낀 시그널이 잘
거봐. 난 차라리 이렇게 어리바리 스타일, 뭐 뚝딱뚝딱 스타일보다는 확실히 난 태호 씨가 나은 것 같아.
어, 여기는 지역도 다른 거야.
근데.
음, 진짜?
느낀
는 이게 조금
그럼 둘 중에 언니는 태환 씨야?
어.
속상한 점인 것 같고
너도?
어 뭐라고?
그냥 이, 죽 딱 치고 있는 게 나아, 그냥 나는.
태환 태호.
여성분들 사이에서 바로 선택해준
더 이상 제가 호감을 표시하는 게 그분한테 부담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네.
그럼 갑자기 아니
아니야.
안 좀.
적당히. 뭐 하라고.
에?
이런 매력이 있나 보네, 태호가.
손길을 봤어? 뭐 아무렇지도 않.
약간 좀 뭐야? 뭐야? 이런 느낌인데. 없어?
나는 뭐야, 뭐야 아니야. 뭐야.
근데 만약에 지금 이 언니가 이 오빠한테 마음 확 가면 진짜 그것도 웃기겠다.
너 때문에 너무 예뻐요.
개웃겨. 아?
뭘 본 거야 지금?
그 매력으로 좀 전환되는 느낌이야.
그니까.
그지?
그냥 할리우드 배우를 지망하는 배우야.
아,
배우 지망생.
제 직업은 배우입니다.
지망은 누구나 해.
제 최종 꿈은 할리우드에서
좀 도전적인 성격인
음.
이 언니 말이 진짜 이쁘게 잘 포장한다.
네 이렇게 얘기
그니까.
어, 이 언니 근데 말을 이건 약간 좀 티키타카가 되고 어제는 완전 설렘.
둘이 잘 맞네. 어 설렘.
어.
아시죠? 너 진짜 처음, 처음 들어보 나 근데 호불호가 특히 여자들한테 호불호가 엄청 심해.
응,
응, 어 그런 거
어,
응, 어,
같아.
어.
좋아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
어, 어.
어, 어, 어.
무서워한 건 아니고 그냥 우습게?
아니 그러니까 안,
다가온 상견례 무조건 페일상.
응, 맞아.
음 맞아.
음.
아니 잘생겼어.
자기 객관은 돼 있네, 그래도.
고마워. 너 예뻐.
근데 왜 매력?
말로는 되게 솔직하게 막 그 표현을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난 진정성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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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잘 펴지는 듯한 느낌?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맞아.
그래서 뭐라고 딱 얘기를 하기가
언니 말 잘하지. 이 언니가 진짜 쪽집게야.
어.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시안 씨가 태호 씨한테 조금씩 감기고 있는 건 확실한
음, 그건 맞아.
어, 약간.
그건 맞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편안한 거야, 사람이.
그래.
어.
근데 이런 게 또 이런 데 한 번 빠지면, 어, 빠지면, 어, 어.
감기면 또 답이 없긴 해. 어, 언니 감겨?
언니, 눈빛 뭐야?
아니, 사랑인데, 살짝?
언니. 근데 이 오빠 좀
아,
근데 나,
잘생기긴 했어.
잘생기긴 했네.
아니, 근데 나는 보면서 그래서 왜 이렇게 조금씩 잘생겨지나?
아, 미안해. 우리까지 감기고 있어.
아니, 눈빛이 그냥 감겼어, 지금.
음.
그니까.
좋아. 재밌어.
그러니까 재밌는 남자 진짜 장사 없다니까.
내가 열심히 장작 펴줄게. 뜨신 밥 뜨- 뜨신 밥 해줄게.
근데 왜 좀 귀엽?
물도 열심히 길러줄게. 노비 모드야 노비 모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얘가 그냥 가오인 줄 알았는데 그냥 얘인 거야. 이, 이런 얘가 그냥 얘인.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점점 보이니까 인, 약간 그냥 어, 어, 어.
괜찮아지는 거지. 아, 저런 사람이구나.
어.
이러고 그냥.
아 당연히 궁금하지. 물어보고 싶지 않지. 나랑 더 좋지 않을까라는 것도 있지.
음.
역시 대화를 해봐야 돼.
좋은 의미로.
응, 완전.
진짜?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럼 태호랑 정수
아.
그리고 태호 씨는 되게 뭘
오빠지.
아니 대화가 있잖아요.
근데 나는 얘가 태호 고를 것 같아.
그니까 왜냐면
진짜?
지금은?
아 왜냐면 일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이 됐잖아. 근데 약간 정수는 자기는 되게 좋았는데 자기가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느낌을 못 받았을 것 같아.
말만 하면 내가 다 해줄게. 뭐 이게 마음에 든데 그렇게 마음이 안 너 따라줄게.
아니 근데 막 아까 장작 많이 빼서 뜨신 밥 해줄게 이런 것도 이렇게 그냥 어
괜찮아 보이지?
언니들 웃는다 언니들 웃는다.